빌지워터의 바다는 그 위에서 살아가는 이들의 수많은 감정을 품고 있습니다. 부와 명예, 권력을 향한 욕심 위로 기름진 파도가 넘실거리고 새로운 꿈과 희망이 비릿하면서도 산뜻한 바람을 타고 코끝을 간지럽히며 억울하게 죽은 이들의 복수를 향한 분노가 빛 한 줄기도 허용하지 않는 캄캄한 깊은 바닷속에 잠들어 있죠. 과거 누구보다 밝은 미래를 위해 착실히 살아가던 이들이었지만 거칠고 험난한 빌지워터의 파도가 벗겨낸 추악한 욕망으로 그 어떤 희망도 남지 않은 심해의 바닷속에 가라앉았고 자신을 배신한 이들에게 복수하겠다는 일념으로 다시 태어난 심해의 분노는 심해 괴물보다 거대한 닻과 자울치의 이빨보다 날카로운 작살이 되어 어리석은 빌지워터의 인간들에게 심판을 내리려 하고 있으니 바로 핏빛 항구의 학살자 파이크와 심해의 타이탄 노틸러스입니다. 파이크와 노틸러스 둘 중에 더 강한 챔피언은 누구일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과거 노틸러스는 보물을 인양하는 잠수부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엄청난 폐활량으로 선원들에게 많은 금화와 보석을 가져다 주면서도 특별한 대우와 더 많은 급료를 요구한 적이 없을 정도로 선한 인물이었죠. 그러나 그를 제외한 인간들의 욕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노틸러스가 가져다주던 보물과 금화에 만족하지 않은 선장은 오랫동안 바다 깊은 곳에 잠들어 있는 섬뜩하고 기이한 힘을 탐내게 되었고 그것을 찾는 과정에서 노틸러스는 심해 깊은 곳에서 죽음을 맞이했죠. 희미해져가는 정신과 달리 노틸러스의 마음속에는 선명한 분노가 타올랐습니다. 자신을 끌어당기고 옥죄어오는 미지의 힘도 아니었고 자신의 생명줄인 닷줄을 끊고 달아난 선장과 동료도 아니었죠. 욕심, 욕망, 그리고 탐욕, 거친 파도를 달래기 위해 바다의 여신에게 바치는 보잘것없는 동전 한 닢마저 아까워 사람을 죽게 만든 추악한 탐욕을 향한 분노는 노틸러스를 또 다른 존재로 태어나게 했습니다. 자신과 함께 버려진 거대한 닻으로 인간의 탐욕을 벌하는 심판자로 말이죠. 파이크는 빌지워터 최고의 작살잡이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가 사냥하지 못하는 바다 물고기는 없었고 그 어떤 거대한 생명체도 그의 작살 앞에서는 고기 덩어리에 불과했죠. 그가 죽음을 맞이한 날도 별반 다를 게 없는 날이었습니다. 거대한 자울치가 평소보다 많이 나타나고 공격적이었다는 것과 그것에 겁을 먹은 선장이 그의 구명줄을 끊고 도망갔다는 것을 제외하면 말이죠. 그날로 파이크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간사하고 탐욕스러운 배신자들의 피로 바다를 물들이는 복수가 서린 작살을 든 진정한 사냥꾼으로 말이죠. 그럼 걍 노틸이 이기지 않을까? 덩치 차이가 있는데.
아니지, 지보다 몇십 배 큰 괴물들도 사냥한 게 파이크인 것도 모름.
네, 노틸러스의 크기가 괴물들과 비슷한 수준이라면 말이죠. 사실 노틸러스의 실제 크기는 많은 변화가 있어 왔습니다. 가장 처음으로 등장한 여명의 시작 시네마틱에서는 평범한 인간보다 약간 더 큰 대략 10m, 아무리 크게 쳐줘봐야 20m 초반대의 크기로 추정되었지만 비교적 최근 공개된 와일드리프트 시네마틱 심해에서 부산과 단편소설 뱀 수장에서 묘사된 거대한 모습을 감안하면 적어도 거대한 챔피언 중 한 명인 갈리오와 비슷한 50m급, 아니 말파이트와 비교 가능한 100m급으로 추정도 가능하죠. 물론 파이크 역시 몰락한 왕 게임의 트레일러에서 거대한 바다뱀 괴물을 혼자서 쓰러뜨리는 모습과 크라켄을 사냥해본 것 같은 인게임 상호대사를 가지고 있어 거대한 적을 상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기는 하지만 그 거대한 크라켄마저 노틸러스에게는 조금 큰 오징어에 불과하고 바다뱀을 비롯한 심해 괴물들 전부가 두려워하는 존재이다 보니 단순 피지컬적인 요소만으로는 노틸러스가 유리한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파이크 나가카보로스 힘 쓸 수 있지 않음?
맞아, 몰락한 왕 게임 스토리는 알고 이야기하는 거임.
파이크가 나가카보로스의 힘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몰락한 왕 게임에서 일라오이에게 까불다 개처맞고 일라오이가 시련으로 막타치려 했는데 뜬금없이 통과해버려 일라오이와 함께 갱플랭크와 비에고를 저지하고 이후 스토리인 감시단의 비상에서도 활약했던 전적이 있죠. 그러나 이 힘에 대해 제대로 된 언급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솔직히 파이크가 나가카보로스의 힘을 나가카보로스의 사도인 일라오이만큼 쓸 수 있냐 하는 물음에는 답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영상 시네마틱이나 단편소설, 기타 스토리의 전투에서 그 어떤 상대와 싸우더라도 그냥 작살로 푸슉 찌르는 게 전부일 뿐 나가카보로스의 힘을 연상케 하는 묘사가 거의 없을 뿐더러 이에 대한 다른 등장인물들의 언급이나 평가도 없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파이크는 나가카보로스의 힘 자체를 받아들였다 보기에는 애매한데 애초에 몰락한 왕 게임에서 일라오이와 같이 다니게 된 이유도 뇌리에서 끊임없이 속삭이는 나가카보로스의 목소리에 고통받다 사도인 일라오이가 이를 잠재워주기에 반강제적으로 따라다닌 것이었고 빛의 감시단에 들어가서도 그 대단한 나가카보로스의 힘으로 한 거라고는 마지막 시네마틱 면제에 등장하지 못할 정도의 쩌리 취급, 아무리 잘 쳐줘봐야 비슷한 나가카보로스의 힘을 가진 갱플랭크 같이 평범한 필멸자 기준으로는 상당히 강력한 편에 속하겠지만 노틸러스급의 초월적인 괴수들 상대로는 부족한 점이 많다 보니 나가카보로스의 힘을 운전면허, 그것도 잘 쓰지 않는 장롱면허 정도로는 노틸러스한테 싸움을 비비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 노틸러스 그냥 괴물 아님?
맞아, 그냥 몸집만 큰 놈이면 할만함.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일단 현재 기준에서 파이크가 나가카보로스의 힘을 사용할 수 있고 향후 스토리에 따라 힘을 각성하는 계기가 있을 수 있기에 언뜻 보면 아무런 힘도 없는 그저 덩치만 큰 노틸러스 상대로 유의미한 전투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죠. 하지만 아무런 힘도 없어 보이는 노틸러스가 나가카보로스 혹은 그와 유사한 초월적인 존재의 힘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 초창기 세계관에서 노틸러스는 단 한 문장으로 강함을 증명했던 챔피언 중 하나였습니다. 받는 이들의 생명을 빼앗고 언데드로 만들어버리는 그림자 군도의 검은 안개, 그리고 검은 안개가 주기적으로 퍼져나가는 재앙 해로잉을 막아낸 존재라는 것으로 현 세계관에서 검은 안개를 막아낸 인물은 나가카보로스의 힘을 빌린 사도 일라오이를 제외하면 노틸러스가 유일할 정도로 매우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은 분명하고, 노틸러스의 잠수복 사이로 새어나오는 청록색 계열의 빛과 노틸러스의 초기 컨셉 아트 속 잠수복 안에 정체불명의 촉수, 하물며 배경 스토리에 등장하는 수염 달린 여신이 나가카보로스를 상징하기에 노틸러스가 나가카보로스의 힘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죠. 물론 나가카보로스의 사도인 일라오이가 노틸러스를 적대한 적이 있어 그냥 정체불명의 괴수 혹은 단순 강한 언데드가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지만 현재 기준 스토리에서 적대했다는 스토리는 사라진 상태에 나가카보로스 혹은 그와 동등한 힘을 가진 또 다른 신적인 존재와의 연관성을 부정하기는 어려우며, 하다못해 나가카보로스의 힘을 아예 제외하더라도 파이크는 고작해야 지 먹었던 가물치나 기타 물고기들을 조종할 수 있는 것과 달리 노틸러스는 그보다 훨씬 거대한 바다뱀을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다 보니 지금까지 나온 스토리만으로는 노틸러스가 유리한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번 영상은 노틸러스의 상대로 파이크를 할지 아니면 일라오이를 할지 고민이 매우 많았습니다. 둘 다 나가카보로스의 힘을 사용할 수 있고 필멸자 기준으로는 빌지워터에서 강력한 존재들이지만 힘을 다루는 능력이나 잠재력에 대한 묘사가 애매해 한참 고민하다 결국에는 노틸러스가 비교하기 힘든 부분이 많은 일라오이보다는 힘의 밸런스가 어느 정도 차이 나는 파이크로 결정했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라오이도 단편소설 그림자 그리고 운명에서 보여준 것처럼 나가카 보로스의 힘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뭔가 아쉬운 점이 하나씩 보여 나가카 보로스의 힘을 제외하더라도 신체 스펙 자체가 넘사인 노틸러스가 더 강해 보이지 않나 싶은데, 그리고 무엇보다 빡빡이나 근육 누나보다는 통통 걸어다니는 노틸이 더 귀엽.
빠뜨려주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이 떠난 세상에서 죽음 따윈 무의미하다. 오래전 왕관을 잃고 유일한 사랑마저 빼앗기고 나서는 언데드로 다시 태어났지. 사랑이란 어찌 이리 작고도 연약하단 말인가. 망령은 복수에 굶주린 그림자에 불과해. 사랑은 그렇게 죽을 죄가 되어버렸지. 내 사랑을 빼앗아간 세상에 파멸의 심판을 내리리라. 일어나라 죽음이여, 널 다시 정복한 왕을 맞이해라. 그림자 군도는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를 죽음의 문턱에서 꺼내주겠어. 운명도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다. 안개여 전진하라. 그녀를 찾아. 안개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나의 처절한 슬픔. 이 부서진 왕좌에서 그녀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리라. 안개가 모두 다 집어삼키리니 몰락한 왕을 맞이해라. 그렇게는 안 되지. 비켜서지 못할까? 싫은데. 이 순간은 감히 니놈 따위가 방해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아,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군. 미천하고 추잡하군. 사기꾼 주제에 배짱은 두둑하군. 절망, 좌절, 아름다운 음악이지. 네가 원하는 게 이 몸뚱아리냐? 그래, 바로 너야. 어딜 감히! 안심해, 금방 끝날 테니. 네 배신 따윈 놀랍지 않아, 쓰레쉬. 이길 거란 착각은 마라. 비명소리가 울려 퍼지겠군. 왕을 거역하는 자에겐 고통이 따르기 마련. 어떤 고통을 선사해줄까? 네 심장도 무너뜨려주마. 얼마든지. 내게 복종하라. 죽여달라고 빌게 될 거다. 내 칼을 받아라.